보세요. 뉴욕으로 향하는 거대한 물체가 있습니다. 오, 잠깐, 잠깐만요. 사실 위가 아니라 아래를 봐야 해요. 이 덩어리는 지표면 아래에서 움직이는 뜨거운 암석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뉴욕에 도달하면 일부 사람들은 대륙을 두 동강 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양키스 팬 여러분, 그리고 메츠 팬 여러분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여정은 약 1500만 년 정도 걸릴 것이니까요. 오래전 사람들은 신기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세계 지도를 보면서 대륙이 서로 맞출 수 있는 퍼즐 조각처럼 보이지 않아? 하고 생각했어요. 우연일 리가 없죠. 그러던 중 1912년에 알프레드 베게너라는 독일 기상학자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냅니다. 우리가 지금 대륙 이동 이론으로 알고 있는 이론이 바로 그것입니다. 베게너는 대륙이 항상 움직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보는 거대한 땅덩어리들은 한때 모두 연결되어 판게아라는 하나의 거대한 초대륙을 형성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생각은 갑자기 많은 미스터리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다 전체가 그 사이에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종의 화석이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되는 이유를 말이에요. 또는 남미와 아프리카 같은 대륙의 해안선이 왜 그렇게 깔끔하게 일치하는지도요. 베게너는 또한 표류하는 대륙이 다른 대륙과 부딪혀 땅을 구겨서 위로 밀어 올릴 때 산이 형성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히말라야가 생겨난 이유입니다. 인도판이 유라시아판과 충돌하면서 땅이 솟아오르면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거대한 산맥이 된 거죠. 요즘은 누구나 학교에서 베게너의 아이디어를 배우고 이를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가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륙 전체가 움직인다고요? 도대체 무엇이 대륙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마침내 아, 알겠어. 지구 맨틀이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네, 지구 맨틀 깊은 곳에서 느리게 움직이는 뜨거운 암석의 흐름이 지각판을 밀고 다니며 대륙도 움직입니다. 끓는 오트밀 위에 매우 단단한 퍼즐 조각이 떠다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바로 그 그림이죠. 네, 조각들은 표류하다가 조만간 서로 부딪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구 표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베게너의 말이 맞다는데 동의하게 되었죠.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닐 수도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판게아 초대륙이 약 2억 년 전에 분리되기 시작했다는 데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지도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한 연구는 이러한 생각에 도전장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과학자들이 북부 애팔래치아의 변이 또는 NAA라고 부르는 거대한 뜨거운 암석 덩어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blob이라고 부르는 것은 전문가들은 이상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변의 암석보다 더 뜨겁기 때문입니다. 이 이상현상은 뉴잉글랜드의 산의 약 200km 아래에 있으며 폭은 최대 400km에 이릅니다. 지구 상부 맨틀의 반융융층인 압류권에 있어요. 하지만 여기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는 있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이와 같은 암석은 일반적으로 지구 내부에 해당 부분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오랫동안 과학자들은 이 이상현상이 약 1억 8천만 년 전 북미 대륙이 아프리카 북서부에서 분리될 때 남은 잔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새로운 연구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blob은 실제로 약 8천만 년 전에 그린란드가 북미에서 분리된 과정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즉, 이 blob은 대륙이 분리될 때 남은 조각으로 완전히 정착하지 못한 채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 blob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어요. 완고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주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요. 100만 년 동안 약 20km밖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처음 나타난 곳에서 이미 1800km 이상 이동했습니다. 자, 이제 뉴요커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 뜨거운 바위 덩어리가 여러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좀 과하게 표한 것 같네요. 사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첫째, 과학자들은 적어도 1500만 년 동안은 도시 근처에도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둘째, 우리가 그것을 blob이라고 부르지만 젤라틴 같은 것이 아닙니다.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리고 결코 지각을 뚫고 올라와 뉴욕 지하철을 침범하거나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이 이상현상이 어떤 모습일지 또는 앞으로 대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지질학자들에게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인간의 기반시설이나 일상생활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용암이 갑자기 집 바닥을 뚫고 터져나온 것과는 다릅니다. 하루가 끝나면 그 덩어리는 그냥 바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바위처럼 매우 뜨겁고 거대하며 땅속 깊숙이 묻혀있을 뿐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바위가 왜 이렇게 이상한 위치에 있는지 설명하기 위해 맨틀 파동이라는 이론을 생각해냈습니다. 용암 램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륙이 분리된 후 뜨겁고 무거운 암석은 지각판의 바닥에서 덩어리 형태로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덩어리 또는 암석 조각은 지각 아래에서 움직이며 파도를 일으킵니다. 이 뜨거운 물질이 대륙 아래로 미끄러지면 열기구 아래 불꽃처럼 작용하여 땅을 약간 들어올립니다. 그런 다음 대륙이 늘어나고 갈라지면 그 아래의 공간이 열리고 반쯤 녹은 암석이 빠르게 채워집니다. 결국 암석은 식고 무거워져 가라앉게 됩니다. 한편 더 뜨거운 맨틀 물질이 위로 올라와 열 이상이라는 따뜻한 패치를 만듭니다.
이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대륙의 바닥을 뒤흔듭니다. 한 조각이 떨어지면 나머지가 뒤따라 떨어지는 도미노를 상상해 보세요. 암석 덩어리가 차례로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천천히 내륙으로 이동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암석류가 수백만 년 동안 지표면 아래에서 파문을 일으키며 계속 흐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이상현상이 그 위에 있는 땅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 수백만 년 동안 일부 고대산을 들어올렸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지역의 큰 미스터리, 즉 애팔래치아 산맥이 여전히 서 있는 이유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왜 예상만큼 많이 닳지 않았을까요? 애팔래치아 산맥은 아주 오래된 산맥입니다. 북아메리카의 이 산맥은 공룡이 살기 훨씬 전인 수억 년 전에 형성되기 시작됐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비와 바람, 침식 작용으로 지금쯤이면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야 해요. 솔직히 일부 지질학자들은 기껏해야 구불구불한 언덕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죠. 여전히 산이고 그것도 예쁜 산이며 있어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블롭이 등장합니다. 산맥 아래 엄청나게 뜨거운 암석 덩어리가 자리 잡고 있으며 지각에 약간의 볼륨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담요 아래 풍선을 넣으면 담요가 위로 올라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열은 지각을 더 가볍게 만들어 바람과 비가 산을 위에서 아래로 밀어내더라도 지구는 아래에서 부드럽게 산을 다시 밀어올립니다. 이 연구에서 얻은 또 다른 긍정적인 시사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통찰력은 과학자들이 전 세계 다른 기이한 지질 지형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진은 그린란드 북중부 아래에 있으며 래브라도해와 연결되어 있는 이 덩어리의 쌍둥이를 이미 발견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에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지각판의 움직임은 여전히 대륙이 갈라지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게 진행됩니다. 그린란드에서 일어난 일처럼 고대의 균열의 영향은 표면이 갈라진 지 수백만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상현상이 미래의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예측하기는 여전히 어렵지만 지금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두려워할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부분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해요.
꽝! 거대한 소행성 하나가 지구를 돌아다니던 모든 공룡을 절멸시키고 거대한 분화구만 남길 수도 있어요. 네, 여기는 멕시코 유카탄 반도이고 그 아래에는 거대한 분화구인 칙슬루브가 있어요. 이 거대한 구멍이 있다면 유성도 분명 있을 거라고요? 이상하게도 우주 암석의 실제 잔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분화구를 만든 유성이 공룡을 멸종시킨 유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고려한다면 조금 이상하죠. 충돌 시 기화되어 거대한 폭발을 일으켰을 수도 있습니다. 유성의 대부분은 가스나 작은 파편으로 변해 대기권에 흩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직 여기 지구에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마침내 유성을 찾을 수 있는 곳을 발견했지만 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약 6,600만 년 전 거대한 소행성이 추락하여 백악기 시대의 끝을 알렸습니다. 이 소행성은 현재 중앙아메리카 바로 북쪽에 있는 멕시코에 충돌했습니다. 충돌로 인한 폭발은 전 세계적인 폭염을 촉발했고 그 후 수년간의 겨울이 이어졌습니다. 지구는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재앙의 결과로 티라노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등 조류가 아닌 공룡을 포함한 지구 생명체의 60% 이상이 멸종했습니다. 또한 익룡과 같은 하늘을 나는 파충류와 모사사우루스와 같은 바다 생물도 멸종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공룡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포유류가 등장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으니까요. 어쨌든 과학자들은 최근 이 악명 높은 소행성의 출처와 최종 목적지를 알아냈습니다. 이 거대한 암석은 지구 주변을 돌아다니다가 목성 너머에서 형성되어 지구로 곧장 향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칙슐럽 분화구를 만든 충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했을 때 지각 깊은 곳에 암석들이 하늘로 25km까지 튕겨져 나갔어요. 또한 분화구 가장자리 주변에 히말라야 산맥보다 더 높은 산을 만들었습니다. 칙슐럽 충돌체라고 불리는 소행성 자체의 지름은 약 10에서 14.5km였습니다. 초속 약 19km의 속도로 90도 각도로 지구에 충돌했어요. 우리가 기하학 수업을 듣는 것은 아니지만 기화된 암석을 대기권으로 최대한 많이 보내기 위해 각도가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있죠. 그 결과 엄청난 양의 유황가스와 미세먼지가 솟구쳐 올라 태양을 차단하고 약 15년 동안 지속된 충격의 겨울을 일으켰습니다.
그 당시 공룡은 지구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공룡은 대재앙으로 인해 사라지기 전까지 거의 2억 년 동안 존재했었죠. 운석설은 그럴듯해 보이고 모든 사실이 일치하지만 지금도 모든 사람이 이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소행성 충돌 이전에 이미 공룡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었고 소행성 충돌이 그 과정을 가속화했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쨌든 대부분의 공룡은 전멸했지만 과학자들의 말이 맞다면 어떻게든 살아남은 공룡은 현대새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짐작하고 있지만 수년간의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이 분화구는 1970년대 멕시코 석유 회사인 페멕스에서 일하는 과학자들에 의해 처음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과학자들은 백악기를 종식시킨 대량 멸종 사건이 칙슐럽 때문이라는 사실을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소행성을 가리키는 한 가지 증거는 당시 현지 물고기들이었습니다. 소행성이 충돌했을 때 엄청난 충돌의 힘으로 행성 표면이 재구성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암석을 유리와 같은 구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구체는 녹은 규산염 방울이 빠르게 냉각되면서 형성되는 작은 구형 입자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구상 중 일부는 충격으로 인해 사라진 물고기의 아가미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른 연구에서 과학자들이 이 화석을 연구하던 중 소행성 충돌이 북반구의 봄철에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고기 뼈의 성장선을 연구해서 이 사실을 알아냈어요. 네, 나이테처럼 읽을 수 있어요. 물론 수년 동안 연구자들은 이 재앙에 대한 새로운 데이터를 찾기 위해 충돌 현장을 계속 탐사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유카탄 반도 아래의 모든 암석과 퇴적물 아래에 숨어있는 소행성이 남긴 화학적 기록에 의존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들은 백악기 말 암석의 화학적 특징을 연구한 결과 이 소행성이 목성 너머에서 왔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소행성이 아니라 태양계에서 가장 오래된 소행성 유형 중 하나인 탄소질 콘드라이트였습니다. 수십억 년 전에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높죠. 이러한 유형의 소행성은 목성 너머 지역에서만 발견됩니다. 따라서 멸종 사건을 일으킨 소행성은 목성 너머에서 생성된 것이 틀림없습니다. 주요 단서 중 하나는 루테늄으로 지구 암석에서는 희귀하지만 소행성에서는 훨씬 더 흔한 원소입니다. 과학자들은 암석에서 소량의 루테늄을 발견했고 이를 통해 소행성이 혜성이나 화산 폭발이 아닌 우주 공간에서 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16년 과학자들은 칙슐럽 분화구 시추 탐사의 첫 번째 결과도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해저 1.2km 아래를 시추하여 소행성에 부딪힌 원래 화강암 기반암 조각이 들어있는 코어 샘플을 확보했습니다. 이 암석들은 깊은 충격을 받아 퇴적층 위에 순서대로 놓여 있습니다. 이는 칙슐럽 분화구의 피크링이 동적 붕괴 과정을 통해 형성되었다는 이론을 뒷받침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피크링을 탐사할 때 특별히 목표로 삼았어요. 소위 링이라는 건 분화구 테두리 안쪽의 원형 능선입니다. 달, 화성, 수성 등 태양계에서 가장 큰 충돌 분화구에서도 비슷한 피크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에서 피크링이 잘 보존된 분화구는 칙슐루브가 유일합니다. 이 발견은 최근 나사의 달 탐사 임무에서 얻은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달의 오리엔탈 충돌 분지 내의 피크링이 칙슐루브와 동일한 방식으로 형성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구팀은 분화구 형성 모델을 테스트하기 위해 피크링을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룡을 멸종시킨 소행성 충돌 이후 이 지역이 미생물의 첫 서식지 중 하나였는지도 알아보고자 합니다. 피크링은 충돌 후 몇 분 만에 형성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액체처럼 흐르던 깊은 화강암 기반암은 오늘날 우리가 보는 능선으로 붕괴되기 전에 10km 높이의 중앙타워로 반동하여 붕괴되었습니다. 그 뒤에는 암석과 충격으로 녹아내린 암석이 뒤섞인 브레시아층이 형성되었습니다. 그 후 바다 쓰나미가 엄청난 양의 모래 퇴적물을 분화구로 가져왔어요. 2016년 또 다른 발견은 3m 길이의 코어로 뜨거운 액체로 가득 찬 균열에서 화강암과 광물 조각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침내 피크링에 진입했다는 신호였어요. 텍사스 대학의 지구 물리학자들은 피크링이 거대한 열수 시스템일 것으로 예상했고 이를 확인하기 위해 시추를 진행 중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결국 더 깊은 층에 도달하여 1335m까지 시추했습니다. 연구팀은 얻고자 했던 대부분 핵심 샘플을 수집할 수 있었고 확보한 샘플의 상태도 매우 양호했습니다. 또한 초기 고생대에 유용한 데이터를 많이 수집하고 시추공에 대한 성공적인 스캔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의 과학자들이 이 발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연구하고 이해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소행성이 충돌했을 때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소행성이 공룡을 어떻게 멸종시켰는지, 그런 충돌이 지하 깊은 곳의 생명체에 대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 몇 가지 큰 질문에 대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